민기야, 도어방음 다 잘 됐겠지?
예. 잘 됐죠.
한번 두들겨 볼까?
아! 이거 손가락 부러졌어 이거.
아, 그렇지. 아, 도어방음 잘 됐네.
세 번 해야 돼, 세 번.
이 집 잘하네, 그치? 좋아, 좋아.
저희만큼 방음 잘하는 데는 없어요.
맞아, 맞아. 좋아. 도어방음이 한참 진행 중인데요. 이제 재질 매트 시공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 안쪽에 재질 매트 전부 진행을 해드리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또 자랑 이 점 칠 티. 네. <laughs> 두께가 가장 두툼한 이 점 칠 티, 국내에서 찾아보기 힘든 이 점 칠 티, 저희가 자체 생산하고 있는 이 점 칠 티. 방음 효과가 타업체보다 더 좋은 이 점 칠 티. 네, 그만할까요? 네. 그만큼 좋은 소재죠. 금액도 더 비싸요. 하지만 저희가 타업체 대비 시공 가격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소재는 더 좋은 소재로. 그래야 좀 차별화가 되지 않겠어요? 작업도 이렇게 꼼꼼하게 해드리는 것도 있지만, 여기서 이제 내가 조금 마진을 덜 보더라도 좋은 소재를 더 써서 타업체 대비 시공가 단가를 똑같이 맞출 수 있다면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건 차주님이시니까요. 저희는 그렇게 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도장 부스로 차를 옮길 건데, 저희가 옮긴 다음에 이제 세라믹 카본 폴리머 시공을 할 거예요. 여기에 이제 전체 카본 폴리머 시공을 할 거고요. 이렇게 탈거한 도어 트림 안쪽에는 신슐레이터로 한 번 더 보강 작업을 할 겁니다. 순정에 이렇게 신슐레이터 얘는 조금 있어요. 이렇게 순정으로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얘를 탈거하지 않고 그 위에 한 번 더 융착 작업을 해드리고 있어요. 기존 순정보다도 더 빼곡하게 빠짐없이 최대한 신슐레이터가 들어갈 곳이 없을 정도까지 최대한의 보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삼중 방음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조립하기 전에 세라믹 카본 폴리머 시공하고 이것까지 다 완성되면은 마지막 영상 이어서 촬영해 볼게요. 네, 기아 타스만 도어 방음 시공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재질 매트 부착하고 위에 카본 폴리머 시공 들어갔고요. 시공된 모습 바라보면 카본 폴리머도 거의 한 통 가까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양의 시공이 도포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재질 매트 이 점 칠 티, 아, 죄송해요. 너무 강조하죠. 좋은 건 좋다고 얘기해야죠. 그죠? 이 점 칠 티 그리고 카본 폴리머로 또 두툼하게 코팅을 해드리고 있고, 카본 폴리머는 폴리우레탄 소재이기 때문에 탄성 유연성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방음재로 매우 적합한 소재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방음 중에 하나인데, 더욱더 방음의 효과를 극대화해 줄 수 있는 소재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좀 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순정 커버가 흡음재가 있지만 그래도 미흡하다. 한 번 더 이렇게 빼곡하게 빠짐없이 조립 부분, 볼트 위치, 손잡이 위치, 커넥터 위치 이런 부분들을 제외한 나머지 빠짐없이 전부 다 신슐레이터로 융착 작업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남은 작업 조립만 남아 있습니다. 도어 방음은 비용은 저희가 도어 네 개에 사십만 원 이렇게 나와요. 조금 타업체 대비해 비싸진 않은 편입니다. 좀 싼 편인 것 같아요. 대부분 타업체는 많이 받는 분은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이렇게까지 받는 분도 있는데, 저희는 사십만 원에 시공 가능하고 작업 시간은 세 시간 전후 될 것 같아요. 오래 걸리면 네 시간까지 작업 소요가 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어방음 뭐 언제든지 시공 가능하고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기아 타스만 도어방음 시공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